안녕하십니까. 칠월 팔일 목요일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저는 이 방송에서 지난 월요일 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이 항복하기 직전에 삼팔선을 경계로 북한의 소련군이 진주하고 남쪽에는 미군이 진주했는데, 이 사태를 두고 소련군은 해방군으로 진주했고 미군은 점령군으로 진주했다 하는 그 논쟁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조금 더 부연해서 첨가해서 말씀드리고, 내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는 바로 이 논쟁, 소련군을 해방군이라고 보는 세력과 미군은 점령군이 아니라 미군이 오히려 해방군이라고 보는 세력 사이에 이 역사 논쟁을 통해서 문재인 정권의 추종자, 이른바 종북 주사파들은 소련군을 해방군으로 보는 입장에 서 있고, 자유민주체제를 지켜야 한다는 이 반대편에서는 미군의 진주를 오히려 해방군으로 보고 소련이야말로 점령군으로 본다. 이 양측의 역사 논쟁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지금 여야를 통틀어 가지고 대통령 후보에 오른 사람들, 대통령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사람들의 생각과 말, 그들의 식견 등이 도저히 교양인으로는 볼 수 없다. 한 말을 뒤집고, 공자가 일찍이 교언영색한 자 중에서는 어진이가 없고 국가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교언영색이란 말은 말을 교묘하게 꾸미서 하면서 얼굴 색깔을 태연하게 바꾸어가는 아주 낯두꺼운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을 교언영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게 교언영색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눈에 띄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가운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나온다. 교언영색하는 자는 교양인이 아닙니다. 교양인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 많고 적고 간에 무엇을 많이 한다, 많이 머리에 축적됐다, 이것이 아니고 지식이 적게 축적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말과 행동이 품위와 품격을 유지해야 되는데, 도저히 교양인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교언영색하고 말을 바꾸고 이런 사람들의 무리들이 이번에 대통령 후보에 나서지 않느냐. 국민들이 이들을 가려내야 된다. 역사 논쟁에 있어서도 어느 편인지 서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가운데 대통령 후보는 교양인을, 교양인 중에서 대통령을 뽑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려고 합니다. 소련군이 삼팔선 이북에 주둔한 것은 대단히 불행한 사태인데, 어, 이것을 어, 이해하려고 한다면 이 차 세계대전이 유럽에서는 독일을 상대로 미국이 가장 많은 병력을 댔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그리고 소련이 연합군을 형성해가지고 독일을 압박을 해가지고 사십오 년 사월 삼십일에 히틀러가 자살하고 항복함으로써 유럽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태평양에서 일본과의 전쟁은 오로지 미국이 구십구 퍼센트 책임을 지고 이 전쟁을 수행했는데, 일본 본토에 가까이 왔을 때 이 일본이 쉽게 항복하지 않을 것이다. 이른바 천황을 위해서 일억 국민이 옥쇄하겠다라는 각오로 곳곳에 참호를 파고 미군에 대한 저항 준비를 할 그 시점에 칠월 이십사일 독일의 포츠담에서 미국, 영국, 중국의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포츠담 선언을 했습니다. 그, 그 시점은 유럽의 전쟁이 끝났을 때니까 사월 삼십일. 그래서 일본은 무조건 항복하라. 포츠담 선언을 받아들여라. 전후 처리 문제를 포함해갖고 몇 가지를 선언으로 일본에게 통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소련에 대해서도 포츠담 선언에 참가하고 일본에 대한 대일 선전 포고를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육일 히로시마에 원폭이 투하되고 그 이틀 뒤 소련이 이 대일전에 선전포고를 하고 참전했는데, 그때 소련은 이게 일본의 원자폭탄 때문에 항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정보를 확인하고 참전해서 이제 만주 지역에서부터 이 소련군이 남쪽으로 물밀듯이 내려오기 시작했는데, 소련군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삼팔선 가까이까지 오게 됐고, 그리고 미군은 그 미군은 삼팔선을 경계로 해갖고 구월 달에 오키나와에 있던 제이십사 군단을 남쪽에 투입했습니다. 그럼 이 차 세계대전이 언제 끝나느냐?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이 항복 방송을 하고 구월 십이일 동경만의 이 순양함 미조리함에서 일본의 외상과 일본군 총사령관이 맥아더 사령관과 연합군 지도부 앞에서 서명함으로써 국제법적으로 구월 십이일에 전쟁이 끝나게 된 것입니다. 삼팔선을 경계로 소련과 미국이 주둔한 것이 점령이냐, 진주냐, 주둔이냐, 그 낱말의 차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각기 소련군 이 점령군 사령관이 포고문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건 점령군이죠. 이쪽 미군도 이걸 일본군 무장 해제를 위해서 잔당 소탕을 위하고 치안 유지를 위해서 점령 상태에서 포고문을 발표한 것이니까 그 낱말의 차이 때문에 해방군이다 점령군이다 이렇게 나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 양쪽이 군정을 폈습니다. 그러면 소련군과 미군이 점령하고 나서 난 이후에 어떤 일을 했느냐 하는 걸 가지고 그것이 해방군이냐 사실상의 점령군으로서 지위를 계속했느냐 그 차이를 우리가 가려내야 할 것입니다. 자, 소련군은 구월 이십일 팔일오 항복 선언이 있은 다음 달인 구월 이십일에 평양시청 발코니에 소련 훈장을 달게 한 김일성이를 내세워가지고 김일성 장군 환국식을 열었고, 그때부터 인민위원회를 시군구별로 조직해갖고 이듬해 이월에는 이미 삼팔선 이북 지역에서의 이 공산정권을 사실상 수립한 상태였습니다. 그럼 이승만 박사는 미국에서 또 중국에서 김구 주석 등 임시정부 요인들이 귀국한 것은 이미 북한에서 소련군의 지도 아래 김일성 괴뢰정권 수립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던 십일월을 전후해가지고 이승만 박사와 김구 주석이 귀국하게 됐고, 미 군정은 일체의 정치활동의 자유를 허용했기 때문에 공산당, 남로당까지 전부 활동을 자유롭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듬해 파괴활동하기 때문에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활동을 금지시켰는데, 그 남쪽의 정부가 수립된 것은 유엔 결의에 의해서 남북한 통일선거를 결의하는데 북쪽은 소련군이 막았기 때문에 유엔 결의단이 입, 입북할 수 없었고 남쪽에서만 가능한 지에 선거를 하기로 유엔이 다시 결의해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제헌 국회를 구성해갖고 헌법을 제정하고 그리고 대통령을 뽑고 팔월 십오일 이승만 대통령을 초대 대통령으로 그리하여 대한민국 정부 선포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 북한은 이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사실상 사십오 년 팔일오 직후인 구월 이십일경부터 김일성이를 등장시켜서 이듬해 이월에 이 북조선의 이 단독정부 수립은 이미 거의 이미 완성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이 차이를 볼 때 과연 어느 쪽이 해방군이고 어느 쪽이 점령군이라고 볼 수 있느냐. 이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 명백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소련군을 해방군으로 보는 이른바 이 시점에서 종북 주사파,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 핵심 정권의 실세들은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수립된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은 이게 태어나지 말아야 할 정권이다. 그리고 이승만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천십칠 년 대통령 당내 경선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승만은 친일 매국노다. 따라서 그는 소련 점령, 미국 점령군과 결탁하여 친일 내각을 수립했고, 그래서 대한민국 출범은 지저분한 것이다. 아주 이렇게 매도해 버렸습니다. 자, 이승만이 친일 매국노입니까? 그 많은 뭐 역사적 사실 다 들춰내기 전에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의 동해상에 이 평화선, 이승만 라인을 그었습니다. 왜 그었느냐? 독도를 한국 영토 내에 편입시키기 위해서 이승만 라인을 그어가지고 이 독도가 사실상 그 이후에 대한민국 정부가 점유하도록 한 그 장본인이, 장본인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이거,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그를 친일 매국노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 초대 내각의 면면을 보십시오. 자, 이승만 대통령, 이시영 부통령은 신흥무관학교를 그의 형님 되시는 우당 이회영 선생과 함께 신흥무관학교를 세워 독립투쟁을 했고, 국무총리 이범석 장군은 청산리 전투의 영웅 아닙니까? 그리고 그게 내각의 각료 전원이 일제시대의 항일, 반일 운동하는 사람으로 채워졌고, 그 이후에 개각에서도 조배옥 박사나 김준연 선생 같은 이들이 다 항일 투사들이 그 내각에 참여하였을 뿐 아니라 대법원장 김병로 선생은 항일 투사지요. 그리고 이승만 박사에 이어서 이 대 국회의장을 쭉 했던 신익희 선생도 그 상해 임정의 요인을 지낸 사람 아닙니까? 이걸 어떻게 친일, 친일 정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북한은 친일이라는 개념을 공산당 정권에 협조를 하면 친일이라는 덫을 씌우지 않고 협조하지 않는 자는 전부 친일이라는 프레임을 걸어가지고 그 현준혁이다 이런 사람 암살해버리고 조만식 선생도 연금을 하고 이런 짓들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초대 내각과 그 지도부를 형성한 거 보면 다른 여러 말을 할 것 없이 김일성의 동생인 김영주가 일본 관동군 대위로서 일본군 이 정보장교 노릇을 한 사람입니다. 이 김명주가 칠십이 년에 남북조절위원회의 북측 대표로 남쪽의 정보부장 이후락 씨와 함께 그 칠사 공동성명을 발표했던 그 장본인인데, 예를 들자면 그런 인사들이 북한에 있어서 이른바 초기 정권의 핵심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럼 친일이라고 얘기하는 딱지를 가지고 남북을 가를 수가 절대로 없다.
소련군이 해방군이냐 미군이 점령군이냐 하는 이런 논쟁 과정에서 예를 들면 경기도지사 이재명 씨 같은 사람은 말 바꾸기를 계속 거듭하고 있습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대통령 선거는 소련을 해방군으로 보는 세력과 미군을 오히려 해방군으로 보는 세력 사이에 이게 선거 전쟁입니다. 이 과정에서 말을 바꾸고 교훈영색하고 품위를 지키지 않고 시도와 때를 가리지 않고 변명을 일관하는 이런 비교양인들이 득실거리는데, 헌법상 제일 기관인 우리 국민들은 현명한 눈으로 이들을 잘 지켜보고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매일매일 같이 고심하고 그리고 우리의 그러한 노력을 쌓아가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